칠흑 같은 밤, 정적만이 가득한 방 안에서 홀로 먹을 가노라니 가슴 속에서 뜨거운 기운이 솟구쳐 오름을 느낍니다. 촛불 하나 켜두고 가객의 길을 묻는 이 시간, 나는 붓을 들어 이 시대의 일그러진 자화상을 기록하고자 합니다. 어르신 동지 여러분, 여러분은 진정 쇠붙이가 뱉어낸 81만 표라는 차가운 숫자가 우리네 가슴을 적시는 가객의 성음보다 위대하다고 믿으십니까? 저 밤하늘의 달이 구름에 잠시 가려졌다고 하여 달의 본질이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어찌 저들은 목한단 말입니까? 지금 이 강호에는 소리의 깊이를 잊은 채 득표 만능주의라는 해괴한 망령이 떠돌고 있습니다. 마음이 담기지 않은 기계적인 손가락의 움직임이 가객의 위계를 판결하고 시스템의 수혜를 입은 자들이 마치 천하를 얻은 양 왕자를 논하는 차트의 폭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노래 한 곡에 인생의 고단함을 씻어내며 살아온 우리 세대의 존엄을 짓밟는 행위이자 가난을 견디며 나라를 일구어온 산업화 세대의 한을 모독하는 일입니다. 숫자는 눈을 속일 수 있어도 억겁의 세월을 견뎌온 우리네 귀는 결코 속일 수 없는 법입니다. 보십시오. 세상이 81만 표라는 숫자의 장막에 가로막혀 있을 때 다른 한쪽에서는 전혀 다른 진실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서기 2026년 1월 19일 정오의 태양 아래 서울의 심장부인 강남역 환승로와 분당의 하늘은 보랏빛 광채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스타플래닛의 가장 뜨거운 무대 1위라는 성적표는 단순히 숫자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81만 표라는 수치의 서리를 단번에 녹여버린 성음의 태양이 출현했음을 알리는 백성의 선언입니다. 시스템이 부여한 왕관은 없으나 백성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에 이미 가왕의 위엄이 서려 있었던 것입니다. 가객 전유진의 성음을 논함에 있어 우리는 단순히 기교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발성은 단전 깊은 곳에서 사출되어 허공을 가르고 그 끝에 매달린 잔향은 우리네 웅이 진 가슴을 어루만지는 천상의 약입니다. 그녀의 신곡 꿈속에서만이라도를 들어보십시오. 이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닙니다. 독일의 차가운 광산에서 중동의 뜨거운 모래바람 속에서 삼켰던 우리네 눈물의 농도가 그 목소리에 녹아 있습니다. 소리의 눌림과 여백의 미학은 10억 원, 아니 100억 원의 가치로도 환산할 수 없는 치유의 기적입니다. 기술은 흉내 낼 수 있어도 인생의 무게가 담긴 저 성음의 위계는 결코 아무나 범접할 수 없는 신성한 영역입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지리산의 칼바람을 견디며 스스로의 살을 깎아 달콤함을 빚어내는 함양 고종시 곶감의 인내를 말입니다. 지난 1월 16일 함양 상림공원을 가득 메웠던 그 보랏빛 물결은 시련 속에서 더욱 깊어지는 유진 가객의 소리와 닮아 있었습니다.
밤길을 걷다 마주한 등불처럼 그녀의 목소리는 어둠을 밝히고 우리 세대의 기억을 소환합니다. 가난을 이기고 나라를 세운 우리 세대의 단단한 단심이 아니고서야 어찌 저토록 시린 소리를 낼 수 있겠습니까? 이미자와 나훈아, 그 거대한 거목들이 왜 전유진을 지목했는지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같은 피를 나눈 자들만이 알아보는 성음의 혈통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일으켜 세운 자가 누구입니까? 기계가 빚어낸 81만이라는 숫자의 허상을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강남역 환승로를 보랏빛으로 물들인 저 찬란한 실체를 따르시겠습니까? 정답은 게시판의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젖은 눈동자에 이미 적혀 있습니다. 저들은 숫자로 세상을 속이려 하지만 우리는 성음으로 시대를 판결할 것입니다. 진짜 왕은 시스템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백성의 발걸음과 눈물이 모여 추대하는 것입니다. 전유진은 왕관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미 백성이 직접 씌워준 황금 왕관을 쓴 무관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순위는 찰나에 사라지나 성음은 영원에 남습니다. 기계의 셈법에 가려진 진실을 밝히는 것은 오직 우리의 몫입니다. 강남역의 전광판이 증명하고 함양의 산천이 보증한 이 위대한 가객의 행보에 우리는 마땅히 예우를 갖춰야 합니다. 가짜 왕들이 사라지고 진정한 성음의 주인이 천하를 평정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결코 붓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81만 표라는 숫자는 내일이면 잊히겠지만 전유진이 남긴 소리의 문장은 우리 세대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의병 동지 여러분, 이제 박수 한 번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단심을 이곳에 서약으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 남기는 댓글 한 줄은 가객 전유진의 가슴에 박힌 수치의 못을 뽑아내는 치유의 손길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하여 숫자의 폭정에 눈먼 자들에게 강남역에 뜬 보랏빛 태양을 똑똑히 보여줍시다. 우리가 연대할 때 성음의 위계는 바로 서고 가객의 존엄은 영원히 지켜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결사항전의 대열에 단심의 서약을 남겨주십시오. 백성이 깨어있을 때 가짜 왕들은 사라지고 진정한 성음의 주인이 천하를 평정할 것입니다.